국회의원도 요즘 월급쟁인데 일 년에 받는 돈이 한 오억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 돈이 아까운 게 아니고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느냐. 지금은 국민의 양극화가 우리 대한민국이 가장 심한 때입니다. 국민이 이제 양극단으로 갈라져 있어요. 점점 가면서. 처음에 우리가 대한민국이 성장하면서는 중산층이 생겼어요. 중산층이. 그런데 지금은 중산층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사회가 골고루 분포가 되어 줘야지 되고 또 중산층이 많아야지 좋습니다. 노력을 안 하고 또 게으르게 또 자기 자신의 역할을 못하는 사람들은 어, 상승이 될 수가 없어요. 어느 사회나 어느 시대나. 그래서 그러한 부류도 또 지금 어, 우리가 역사를 보면 남아있고 또 노력하는 부류가 있습니다. 또 이들이 점점 중산층으로 올라가 줘야 되니까 중산층 비율이 좀 많아져야지 좋습니다. 사회는. 그리고 또 뭐 상류층이 많아지면 더 좋죠. 하지만 또 상류층이 쉽지 않은 게 책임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지만 지적인 부분이 또 굉장히 많이 또 축적이 돼야 되니까 이게 또 쉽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지금 양극화가 되어가고 있다. 여러분들 생활하시면서 보십시오. 식당을 가보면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파산회생 신청자가 얼마나 많으면 파산법원이 따로 생겼잖아요. 법원을 따로 구성을 해 놓을 정도로 이렇게 굉장히 많이 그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급 식당은 지금도 굉장히 사람들이 굉장히 바글바글해요. 성황리에 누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아니고 식당도 지금 너무 많잖아요. 어떤 음식에 대한 철학도 없이 음식점을 낸 자영업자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은 또 정리가 또 돼야지 되는 거고, 또 서민 식당들 중에서도 맛이 좋고 주인장이 어떤 그 자기 나름의 철학을 가지고 하는 데는 또 손님이 또 많아요. 코로나 기간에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잘 되는 반면에 음식 맛에서 질적으로 떨어지는 식당들은 지금 부지런히 정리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영업자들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부류 중에 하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이 문제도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정치인들이 여당도 그렇고 야당도 그렇고 자영업자들을 어떻게 살릴 수 있는지 지금 마이크에다 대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서로 싸우기만 하고 정부가 뭐 무능력하다느니 어쩌느니 그러면서 우리 민주당도 이제는 마이크에다 대고 정책을 얘기를 해야지 항상 이게 남을 탓해가지고는 민주당이 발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생각을 다시 좀 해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국민의 양극화가 심화가 돼서 지금 서민들은 하루 벌어 하루살이 하고 있는데 작은 돈을 가지고, 근데 국회의원들은 월급 밀리든가요? 국회의원들 요즘 월급쟁인데 일 년에 받는 돈이 한 오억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돈이 뭐 크다 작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만 됩니다. 국회의원들이 받는 돈이 오억인데 그 한 사람의 역할이 오십억에 해당하는 가치를 할 수도 있고 오백조 원에 해당하는 가치를 창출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돈이 아까운 게 아니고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느냐, 지금 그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국민들이 돈을 따지는 것은 돈이 아까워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제대로 국민을 이끌어 달라. 우리가 모르니까 국회의원들한테 이끌어 달라고 맡겼는데 국회의원들 일 인당 쓰는 돈이 급여가 오억 정도라고 해도 그 사람들한테 나가는 연금이며 그 사람들 또, 어, 저기 당비 받아서 이리저리 쓰는 돈하며 현수막 거는 돈 그 본인들 주머니에서 나옵니까? 여태까지 현수막에 질적인 내용이 담긴 그런 현수막을 여러분들께서 본 적이 있냐고요. 정부에서 뭐 돈을 얼마를 탄, 예산을 얼마를 타냈다는 등, 예산을 얼마를 타냈다라는 얘기는 국민의 고열을 쥐어짜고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과가 없잖아요. 결과는 국민들이 지금 궁핍하고 힘들잖아요. 불안하고 할 일이 없고. 이게 누구 책임이에요? 정치인들이 그거 풀자고 정치하는 거 아닙니까? 이제 서민들은 정말 주머니에서 이자가 지금 두 배 이상 올라가지고 서민들 주머니에 있는 거 쫄쫄쫄쫄 완전히 뭐 빨래 짜듯이 이렇게 짜가지고 지금 금융기관에 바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회의원들이 그 이자가 많이 올라도 그렇게 주머니에 있는 거 쫄쫄쫄쫄 짜서 지금, 어, 국, 그 금융기관에 바치고 있습니까? 근데 국회의원들이 나와서 입에서 나오는 얘기를 들어보면 얼마나 상대를 공격하는 얘기밖에는 보이지가 않아요. 앞으로는 국회의원 자신의 정책을 얘기하지 않으면 국민한테 인정받지 못합니다.
국회의원들 월급은 탄탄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여행 경비도 무료로 쓰고, 시간 가면 또 월급이 올라가고, 또 씀씀이는 여전한 상태에서 국민의 절박한 현실을 알 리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인정할 건 인정하자고요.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고 오 년 전에도 그랬고, 우리가 이제 그 과거의 정치인들이 정치를 했는데 지금 양극화가 심화가 되고 국민들이 전부 서로 싸우고, 그 다음에 주머니가 가벼워지고 파산자가 늘어나고 국민이 전부 환자로 변해가는 이 상황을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자살자가 늘어나고 범죄자가 늘어나고 이 비율이 늘어나는 것을 우리가 이제는 방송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통계적으로도 다 봐야지 돼요. 알려야지 되는데 우리가 알아야지 됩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이게 책임이 누구한테 있느냐. 정치인들이 교육도 많이 받고 판사 출신이고 검사 출신이고 뭐 유학도 많이 갔다 왔고, 그 다음에 월급도 많이 받고 또 금배지도 달아서 아주 반짝반짝 빛나고 어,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정보는 다 받는데 농사 짓고 있는 우리 나이 많으신 어머니 아버지한테 이 책임이 있을까? 아니면은 우리 정치인들한테 있을까?